3층 출극장입니다.
2월의 어느 겨울날 홋카이도에 왔다. 올 겨울이 다 지나가도록 눈 한 번 제대로 못 봤는데 여긴 그야말로 눈천지다. 온 세상이 하얗게 물들어 있는 듯한 홋카이도는 흰 도화지에 그려진 그림과도 같았다. 이번 여행은 우리에게 특별한 여행이 될 거라 생각했다. 사실 이번 여행을 준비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기도 했다. 우리가 사귄 지 3년을 훌쩍 넘겼고 결혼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내겐 풀어야 할 하나의 숙제가 있었다. 바로 프로포즈였다.
가져가.
그거 어디 가져오려고?
가져가.
아, 어디로 가져가?
가져가.
차에.
가져가.
아니, 어디. 그러니까 어디에 가져가? 어디로?
자. <laughs> 너무해.
너무해. 누가 너무하는데? 헐. 너무해. 와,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와, 스짱 그렇게 안 봤는데 잔인하구나. 내가 나중에 만들어줄게. 또 있네, 여기. 또 있다. 눈사람.
아까 만든 눈사람.
<laughs> 왜 똑같이 했는데?
누구보다도 특별하게 프로포즈를 하고 싶었던 나였지만 막상 기간이 다가올수록 마음만 다급해져 갔다.
스짱 뭐 사요?
그래서 곧바로 인터넷을 뒤져가며 정보를 모으고 준비를 했지만 좀처럼 준비가 되지 않았다.
아니, 헷갈렸다. 꼭 반지여야만 하는가? 웨딩 반지랑 프로포즈 반지랑 다른 건가? 장소는 어디가 좋을까? 잠깐 헛소리를 하자면 나는 이전에 이승철 뮤직비디오에 나온 프로포즈를 언젠간 나도 하리라 생각했던 사람이다. 그런데 찾아보니 절대 해서는 안 될 프로포즈 금기 중 하나였던 것이다. 대충 말하자면 절대 공개적인 자리에서 하지 말 것, 러브 액츄얼리 따라하지 말 것 등등이 있다. 아무튼 그런 헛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었다. 지금은 아니다. 프로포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둘만의 공간, 그리고 진심, 이 두 가지라고 한다. 트렁크에서 풍선을 꺼내든, 와인잔에 반지를 넣든 중요한 것은 진심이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하다. 그렇게 나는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 홋카이도에 왔다. 심지어 좋은 변명거리도 생겼다. 스짱, 우리가 협찬받은 의상을 찍기 위해서 홋카이도에 가야 돼. 아주 그럴듯한 변명거리지 않은가? 그렇게 우리는 홋카이도에 도착을 했고 순조롭게 여행을 만끽하며 보냈다.
우와,
すごい。
유키가 짱이다 진짜. 와,
こんな雪国初めて。
どうですか?
すごい。素晴らしい。
You're my, always you're my, forever you're my reality. You're my sunshine, you're my best times, you're my
아, 코피 나네, 코피. 사진 찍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스짱의 멋진 사진을 찍으려고 제가 이렇게 헬륨을 구해가지고
anomaly. And I'd choose you in 100 lifetimes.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코피가 다 터졌어요. 넣어가지고
I choose you in 100 worlds. I'd find you.
어?
穴開いてる？
And I'd say I do
穴 開いてる。
<laughs>
for the rest of my life.
With all that I have, I
아, 大丈夫大丈夫。
and I will.
딱 하나 들어가요, 하나. 하나.
When the sky is falling, I promise you I'm all in, no turning back.
담가주면, 뿅. はい. ポーズしてみて。
And every day, every moment, every breath you take.
撮ったよ。
アップは取る？
내가 프로포즈 여행지로 홋카이도를 고른 이유는 따로 있었다. 언제부턴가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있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순수함을 잃어간다는 것일까? 어른의 시선에서 바라보는 눈은 더 이상 순수하지만은 않게 느껴진다. 어릴 적 손이 마비될 정도로 눈을 둥글며 놀았던 기억은 지금에 와서 그저 동심에 불과하다. 옷이 상하진 않을까? 누가 쳐다보지 않을까? 감기 걸리면 어쩌지? 그렇게 주위를 의식하다 보면 눈은 그저 이쁜 똥이다. 그래서 홋카이도에 왔다. 주위를 의식하지 않고 오롯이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 그녀에게 전하고 싶었다. 무엇보다도 순수하게, 무엇보다도 진심으로.
튼튼해, 귀여워. 俺と結婚してください。
And I'll say I do
그 뒤는 다 알잖아?
for the rest of my life. With all that I have, I do.
무려 순수한 진심이라고.
And I will.
그렇게 우리는 또 한 걸음
When the sky is falling, I promise you I'm all in, no turning back.
앞으로 나아가는 거겠지.
Every day, every moment, and every breath you take, I choose you.
한 번쯤 누구는 꿈꿔봤을 거다. 영화 같은 프로포즈를 받길. 러브 액츄얼리에서 스케치북으로 고백하는 장면이든 라라랜드처럼 감미로운 피아노로 노래하는 장면이든 다 그래. 실제로 해보려니까 쉽지 않더라고. 그냥 그렇다고. 그럼 다음에 봐요.
The promises, the lies just keep hurting. They just keep on hurting. But I won't be the one to change you, and you won't be mine. No, you won't be mine. Like Eve in the garden when the evening.